20만 원을 들여서 결국 이게 대출서를 위조해서 사업을 하지 않는 사람이 마치 사업하는 것처럼 결국 이제 이걸 속여서 돈을 갖다가 11억 원인가요? 이걸 대출받아서 결국은 강남에 있는 집을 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한편으로 보면 본인도 굉장히 세속적으로 사는 거예요. 강남의 집을 구하기 위해서 이 대부업체에 돈을 빌려서 너무 이자가 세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 딸 이름으로 회사를 만들어서 그걸로 해서 20만 원 주고 이 서류를 위조해서 결국은 집을 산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그러니까 정말 본인의 개인의 욕망에 그러니까 어떤 집중한 사람이에요. 그랬는데 본인은 민주화의 어떤 민주주의를 하는 것처럼 또 이런 어떤 집권을 위하는 것처럼 그렇게 국민들을 속여왔고 또 그걸 위해서 지금 배지를 달아서 국민의 의견을 대신한다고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?
예.
자, 그런 걸 보면 참 우리 국민들이 참 많이 속고 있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앞으로 이 지역 주민들에게 자, 여러분 제가 이런 방법을 통해서 집을 구했으니까 여러분도 하십시오 라고 할 수 있는 건지 참 부끄럽습니다.
예.